이거 상대 다운시킬 수 있는.
음.
야야야야야.
어?
오, 달려들었어요. 오, 서도일.
일부러 일부러 들이대면서 메이킹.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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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어. 아 근데
징크스?
자, 징크스를 물었어요.
이거 아 야야 야
징크스? 징크스?
영웅 출연.
네.
아래쪽으로.
자, 점멸로 빠졌고.
어, 그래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잠깐만요. 아 잠깐만.
어, 룰러.
룰러가
아.
룰러가 터졌어요.
에디가 한번 주팔고로 버텼습니다.
징크스가 딜을 못하긴 했는데 왜
여 징크스
아니 잘.
와
아
프리디, 징크스
와!
좆됐다.
프리디,
제대로
터졌고.
징크스 프리디.
뛰었고 그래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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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어어어 와.
아오, 징크스 잡았습니다.
아 물론 이미 이미 구도가 밀어냈어요.
아 이쪽에 끝났어. 이쪽에 끝났어.
아 그리고 이런 얘기 조금 미안한데
아니 왜 이렇게 나대냐?
했어요.
아.
그쵸 나 못했어. 그 전에 죽으면
나
어?
어, 징크스 물어요.
어어어
뭐야?
어, 이거 또 혼자 들어간 거
왜냐?
어어 아직 갈리오 궁은 없어요.
아닌가요?
야야야!
자, 도발.
야!
근데 결국에 달라붙어서
잠잠냐? 야야야! 야야야! 야야 제발!
자, 징크스 어, 잡았습니다.
제발 잠깐만! 야, 야 근데 잠수야.
아, 에디
징크스가
바로 죽었어.
안쪽으로
아 잠깐
잡긴 했는데
들어왔고.
어, 그래 에디가 에디가
너무 빨렸네?
그리고
에디가 에디가 에디가
아니 저도
대장이 없었어요.
네.
에디가 에디가
대장이 없었어요.
아니 자, 서도일, 서도일.
네.
아,
아니는 죽으면
아이.
아, 또 씨발 개청났네.
아니 왜?
어?
니 아싸발!
이거 잡았는데요. 판까지 끊게.
존나.
그러니까.
나대 결과는
아니 이거 왜 없는데 또 그래
칸이 되고 싶었던 서도일.
패배였습니다.
서도일.